안녕하세요. 자, 골통 강박사 박사인데요. 오늘 윤매님 오셨어요. 윤매님이요, 퍼팅을 그렇게 많이 배워본 적이 없으셔서 잘 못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방향하고 거리를 잡는 거를 제가 이제 간략적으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스트로크를 어떻게 하시는지를 보고 어떤 문제점이 있는지를 먼저 찾아볼게요.
네. 네.
그리고 제가 진단하고 어떤 걸 바꿀지를 먼저 살펴보고 나서 이제 진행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이가 있어요?
아니요, 지금 잘못 썼어요. 지금 옆면에서 보시면 지금요, 라인을 어디로 보고 있냐면 지금 라인 자체가요, 여기 셋업에서 여기 보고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지금 그건 좀 이따가 하고요. 우선 지금 스트로크 먼저 해보세요. 먼저 해보시고 지금 스트로크가 문제인지 alignment이 문제인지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지금 몇 발 치신 거예요?
네?
몇 발? 거리 몇이에요?
삼 미터.
삼 미터. 어떻게 알아요?
대강.
대강.
<laughs>
자, <laughs> 여러분들 보세요. 많은 분들이요, 지금 우리 윤매님처럼 거리를 다 재보지도 않고요. 어? 몇 미터 쳤어요? 어? 눈대중으로 삼 미터요. 이렇게 말하시는 분 되게 많아요. 아마추어 분들이 제일 못하는 거 오늘부터 하나씩 고칠 건데요. 방향하고 거리 잡는 거부터 할게요. 근데 방향 잡는 건 되게 쉬워요. 자, 우선 거리부터.
거리요?
지금 거기서 저 홀컵까지 몇 발이었어요?
하나, 둘, 셋, 다섯.
다섯 발. 그죠? 그러면
삼 점 오. 저 한 발에 육십, 아, 육, 오, 삼십, 삼, 삼, 삼 미터, 삼 미터.
그럼 삼 점 오가 어떻게 나와요? 그럼 칠십 센티미터예요?
아니, 아니, 육십, 육십 센티미터.
자, 그럼 되돌아가는데 지금 다섯 발 다시 나와요?
네.
안, 짧은데?
아니요, 한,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시 뒤돌아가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그럼,
이게 보폭이 일정하지 않은 경우 되게 많아요. 여기서 출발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발이면 저는 네 번, 네 개 반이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 반.
네.
근데 아까는 갈 때는 딱 맞았는데 돌아올 때는 조금 긴 느낌.
음,
그러면 라운딩감이 일정하지 않아요.
음,
보폭을 항상 일정하게 만드세요.
네.
편하게 걸어야 돼요.
지금 몇 발이야 또? 다섯 발 반 됐네. 속, 속보로 빨리 걸을 수 있을 정도.
네, 네. 다섯. 딱 가운데.
그쵸. 딱 다섯 되죠. 그러면 이게 다섯 발이면 이제 이거를 어떤 사람은 미터로 환산하는 사람이 있고, 라운딩을 가면 환산 안 해도 돼요.
저 미터.
그럼 복잡해져.
네.
그냥 다섯 발이면 다섯 발인 거야.
아,
스크린일 때는 메타가 나와서 그걸 계산해야 되는데, 내가 걸어가지고 내 다섯 발인 걸 왜 환산을 해요?
아, 그러네.
복잡해지지.
아, 그러네.
어, 나 열, 열 발 하면 열 발 끝.
아, 그러네.
예.
<laughs> 네.
그걸로 계산하세요. 자, 그리고요, 이제 방향하고 거리 알려드릴 건데, 지금 다섯 발을 잰 거는 거리 때문에.
네. 음.
그러면 골프는 거리하고 방향이 맞추면 다 들어가요.
들어가, 다 들어가요?
다 들어가겠죠. 왜냐면 방향하고 거리가 맞으면 다섯 발 들어가고 방향이 맞으면 들어갈 거잖아요.
<laughs> 그러네. 네.
그럼 방향은 어떻게 서요?
방향이요?
네, 지금 거리는 다섯 발로 쟀고
네, 이렇게. 배운 적은 없어요. 그냥 한쪽 눈 감고 이렇게 대충 이렇게 써요.
대충.
그냥 이렇게 <laughs> 쓱 하면.
그죠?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슬쩍 목표 지점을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오, 이게, 이게 걸어본 다섯 발의 위력이에요. 여러분 보세요. 지금 공을요, 가운데서 약간 왼쪽에다 둬야 돼요. 이 정도 볼 위치를 두세요.
아, 네.
그리고 얘가 다섯 개를 포함해서 오른발 안쪽까지 이 정도가 빼면 다섯 발을 갈 수 있어요.
음.
자, 이 상태에서 멈춰 놓으시고, 자, 땅 쳐봐요. 저기까지 보낼 수 있게만. 이 정도면 약한 거야, 살짝.
그래. 여기서 떼고 쳐요?
다시요. 아니요, 붙여도 돼요. 그냥 편한, 편한 상태. 이게 지금 백스윙 크기만 조절하는 거예요.
아,
툭 미세요. 이게 약한 거야.
엄청 약간.
자, 보세요. 어떤 정도로 가야 되냐면
아, 아,
이 정도 스피드는 가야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지금 퍼터를요, 지금 윤매님은 투볼짜리를 써요. 그래서 헤드 스피드가 지금 좀 낮아지면 안 돼.
아. 어, 괜찮다.
그렇죠. 그렇게 지나가게 해요. 자, 다시 갖다 놓고 툭 내려가요.
오,
그렇죠.
오,
다시 한 번 더 같은 느낌으로 툭 내려가요. 그렇죠. 이제 이 느낌이 나는 거를 셋업을 여기다 대봐요.
오.
셋업을 대놓으시고 이제 이 정도만 뺀다고 느끼는 거예요. 이 정도만. 자, 이제 리듬 탈 거예요. 하나, 퉁.
어, 어.
그죠? 안 건들고 아까 여기서 멈췄어서 괜찮아요. 퉁 가요.
아,
다시요. 천천히 빼시고 하나, 퉁 가요. 그쵸? 이러면 다섯 발 맞추기가 쉬워져요.
오.
조금만 빼시고 하나, 리듬으로 둘, 그쵸? 이러면 다섯 발 또박또박 가요.
어, 그러네.
자, 빼셨다가 리듬으로 하나, 둘, 리듬 태우세요. 하나, 둘. 지금, 지금 약간 깎이네요.
오, 깎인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
클럽 헤드가
아이고.
스윙을 하고 나면 얘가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일로 들어와요. 이거 방지하는 방법은 이 공 안 건들게, 클럽 헤드가. 하나, 둘, 거기 건들지 마요.
아, 아.
그렇죠. 그럼 일자로 가요. 둘, 그렇죠. 지금 잘했어요. 리듬 태워요. 하나,
어, 리더 왔어.
커지면 안 돼요. 하나, 둘, 그렇죠.
오, 나이스.
이거는 거리 연습이에요.
네.
근데 이제 방향은 어떡할 할 거예요?
방향이요?
방향은 여러분들 라운딩 가시면 캐디분들이 라인 이거 놔주잖아요.
네.
그 놔주는 걸로 방향은 끝난 거야. 근데 그걸 본인이 직접 놔야 돼요.
음.
왜냐면 자기 스트로크가 이제 일정해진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얘가 치면 일정해지는데, 캐디분은 자기 관점에서만 놓기 때문에 어떤, 그러니까 퍼팅을 세게 하시는 캐디분은 조금 덜 놓고 약하게 하시는 분이 더 많이 놔요.
아, 아.
이제 방향을.
그렇게
자, 이걸 다시 한번 이렇게 놔볼게요.
프로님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니요, 이거 파는 거예요, 미국에서.
에? 아, 진짜요?
자, 천천히 부드럽게 그 라인이 만들어지면 이제 방향성을 잡힌 거고요. 스트로크는 하나, 리듬으로 둘. 그쵸. 그럼 일자로 쫙 구르는 느낌 나죠.
어,
근데 끝에 가서 휘어지는 게 공을 이렇게 지금 깎아쳐서 그래요. 클럽 헤드가 열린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된다고요?
네, 그러니까 얘가 다 치고 나면 끝에 가서 이렇게 돼 있어요.
아, 아,
얘가 이렇게 돼야 돼요. 지금 저번 시간에 제가 알려드린 거 있죠. 주동시 하면 분명히 지금 윤매님은 오른손에 오른손잡이일 확률이 높아요.
맞아요.
자, 천천히 가셔서 팔로스루를 길게 가져가서서,
나이스.
그쵸. 이렇게 되면 스트로크는 이제 일정해질 확률이 높다는 얘기예요. 줄여고 땅!
아,
또 가려고 하잖아.
아, 그러네.
그쵸. 거기서 그냥 내려와요. 내려와요. 땅!
아, 이렇게.
그쵸. 네. 그냥 내려와서 쳐요. 땅! 그쵸. 그러면 백스트로크는 나중에 리듬 타는 거에 도움이 되는 거지 크기는 거리하고 영향이 있는 거라. 자, 이러면 이제 여기다 가봐요. 그러면 백스윙 많이 안 들어도 간다고 느껴요, 몸에서. 가요? 그쵸. 그래도 가잖아요.
오,
예. 이거는 사람이 심리적인 게 되게 커서 그래요. 왜냐면 크면 얘가 칠 수 있다라고 느끼는 거고, 백스윙을 줄여도 칠 수 있다라고만 느껴지면 이제 이게 편해져요. 그죠? 줄이고 통. 그렇죠. 그리고 다섯 발 다 보낼 수 있어요.
음.
이거 다섯 발이에요. 삼, 삼, 그 오 미터가 아니라. 땅. 그리고 백스윙 올라가는 속도보다 내려가는 속도가 조금 더 빠르게. 그쵸. 이렇게 되시게.
어, 잘하는데?
저쪽 비스물에 다가 있어요, 지금.
네.
아니요, 세 발, 세 발. 세 발, 보폭 세 발.
아, <laughs> 그죠.
네, 세 발.
제발.
세 발이면 백스윙 더, 더 줄이고 공 하나 더 빼고 그냥 백스윙만 빼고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도 오거든요. 힘 빼고 줄이고 리듬 하나, 둘, 그쵸.
어,
힘 빼시고 리듬으로 툭. 그쵸. 자, 이제 확률 육십, 육십육 퍼센트예요.
네. <laughs>
하나 더. 하나, 둘.
좀 약했는데. 올라!
자, 여러분들 지금 이거 영상 보이시죠? 이제 테크닉적으로 보시면 백스윙을 막 크게 치거나 많이 해야만이 공이 멀리 가는 게 아니라 내려오는 리듬을 태우시는 게 더 도움이 되세요. 퍼팅 스트로크는. 스트로크 좋아지는 거 느껴지셨어요?
네.
얼만큼?
어,
예전에 하던 거에 비해서. 그럼 영 퍼센트였으면 지금 몇 퍼센트를 증가한 거예요?
구십.
구십?
응.
어, 그러면
근데 십 퍼센트는 제가 지금 어깨 힘이 많이 들어가요.
백스윙 크기를 조절하는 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자, 유미님 오늘 어떠셨어요?
제가 다음 주에 머리를 올리러 가는데 원래 제가 쓰리, 기본 쓰리 펫이거든요.
네. 그거는 이제 항상 네.
스크린에서나 아니면은 파쓰리 나갈 때 기본 쓰리 펫인데 한 투 펫 정도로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쓰리 퍼트 하면 이제 인간다운 거고요.
네.
투 퍼트 하면 이제 비인간적으로 되는데 돈은 따요.
아.
점수는 얻게 되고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오늘 스트로크 하는데 이제 뭔가 어떤 일정하게 쳐야 되는 거를 느껴지셨죠?
<laughs> 네.
그렇게 되면 좀 더 고급 수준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퍼팅할 때는 방향, 거리 잡는 거를 아까 우리 레슨에서 봤듯이 이제 백스윙을 너무 많이 크게 하시면 일정하지 않을 거기 때문에 이제 라운딩 가셨을 때 그거를 좀 더 주안하셔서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그리고 잘 치고 오세요.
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저희, 저희 채널 홍보 안 해주세요?
아, 자, 저희 우리 유매님 이제 레이디 스포 티비 해요.
<laughs>
이제 거기에 골프 관련된 거랑 이제 이런 영상 같은 것들 이제 또 많이 올려주시거든요. 제가 밑에 자막에다 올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영상 보시면서 이제 구독하기, 좋아요 같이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